어, 어, 봉알 맞은 것 같은데. 우와, 진짜, 진짜, 진짜다, 진짜. <clears throat> 내가 맛있어? 아니면 음, 하요 일.
화요. 빨리 와, 오빠.
뭐라고?
빨리 와.
알겠어. 웃통 벗고 갈게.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몽스피자에서 저희 룡룡 죽겠지에 광고를 주셨습니다, 여러분들.
몽스. 탁월한 선택.
요즘 또 트렌드잖아, 이게. 피자에 막걸리를 먹는.
아, 그래요?
음. 오랜만에 막맥을 먹어볼까 해.
영상에서만 안 먹은 거잖아.
같이 운동하는 동생들이랑 한번 먹었어. 애들이 좋아하더라고. 경훈이랑 민정이랑 수민이랑. 그러면 본격적으로 피자를 먹기 전에 한잔 하시죠, 여러분들.
목을 축이고 피자가 잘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지.
내 길도 열어줄래?
열어줘.
어, 나 진짜 열 수 있는데 지금.
조용히 해. 짠. 아, 하이볼 너무 짠다. 오, 짱 맛있네.
이걸 먼저 먹어보자.
시그니처.
시그니처 메뉴고, 이게 언양 불고기랑 할라피뇨를 넣고 생양파가 들어가 있어.
난 생양파 좋아해.
음, 피자가 엣지가 없네 이거. 이거 엣지라 그러나?
음, 음. 도우가 맛있는데?
일반 그 피자집에서 쓰는 생지 안 쓰고 버터랑 찹쌀가루를 써가지고 더 맛있대 이게.
좀 더 쫀득쫀득해.
어, 여러분들 오늘 꼭 시켜 먹어보세요. 몽스 피자.
너 원래
음,
도우가 별로 안 두꺼워서 좋아. 왜?
너 두꺼운 거 좋아하잖아. 왜 그래?
<laughs> 얇은 거 좋아해서 오빠 선택했어.
도... 이번에는 페퍼로니 폭탄 피자. 이번에는 이거 소스 한번 묻혀서 먹어봐야지.
음. 와, 슈림프 폭탄 피자. 원래 대부분 새우가 한, 어, 한 조각에 하나잖아.
한 조각에 하나.
<laughs>
이거 약간 그 소스인데?
어?
이거 무슨 소스지?
어? 이게 특제 칠리 소스래.
알지? 나 타코 좋아하는 거.
음. 그 타코는 약간 좀 그 겨드랑이 맛이 나잖아.
아, 그거랑 또 살사 그 안 먹어도 돼.
자, 너만의 타코야.
술 땡기게 하네.
한잔 해야지. 동서양의 이 조화야, 이 피자와 막걸리. 그래서 넌 서양 남자 같은 남편을 만났나? 응? Hi, bonjour.
너 프랑스 안 가봤지?
가봤지. 목마르다 언덕 딱 올라가가지고. 응?
거기 가면 뭐가 있어? 제일 처음에. 딱 초입에.
거기 가면은 순대 이모.
응. 광고가 딱 들어왔잖아.
아, 어.
오빠 뭘 해야겠어?
너랑 키스.
사행시 가야지.
응?
몽스피자로 사행시 한번 가야지.
몽스 피자 뭘로?
몽스피자. 몽스피자. 공채 개그맨의 위협을 보여주자. 몽.
몽하네요, 몸이.
스.
슥 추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피곤하지만,
피. 자.
자, 바지 벗어 한번 하게. 앙, 앙, 앙. 난 네가 정말 좋아.
진짜 싫어.
요즘 내가 막 선물도 좀 많이 안 해주고.
어.
탈락! 몽스피자 광고비로 백화점 한번 하자.
<gasps> 광고비 일억 주셨어? <laughs>
미친 새끼가. 근데 광고비 그 딱 그 선이다.
감사합니다.
두목님이 너 백화점 보내주는 거야.
오랜만에 백화점 가겠어요.
만약 백화점 갔다. 그날 제 방으로 들어오시나요?
유혹을 해야지 이제.
유혹은 매일 했는데?
아, 그러니까 더 파격적으로 해야지. 오빠, 유혹 <laughs>
매일 파격적이라고 생각했는데.
당할 수 있게끔 유혹을 해야지. 근데 오빠 다 <laughs> 넘어간.
피자, 몽스피자 요즘 많이 좀 생기고 있더라고. 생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좀 시켜 드시고, 그리고 이제 창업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괜찮더라고.
정말요?
이제 백화점에 눈이 멀었네 지금.
아, 너무 좋군요.
몽스피자 많이 사랑해줘라. 야 빵야.
야, 빵야.
야, 이 새끼 백화점 간다니까 완전 신났네.
빵야. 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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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
네, 여보세요?
예, 대표님 유룡입니다. 대표님 진짜 피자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아, 다행이네요. 맛있으셨다니.
<laughs> 아, 근데 대표님 제가 부탁드릴 게 한 게 있는데 그 오 분 뒤에 저한테 다시 전화해 주셔서 진짜 유룡 씨는 맛있게 드셔주셨는데 혜수님이 저희 취지랑 안 맞아서 광고 이번 건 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
네네네. 네. 아, 제가 그거 잘 못할 것 같은데.
저만 믿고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그럼 한 오 분 뒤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대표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내 옷이 젖었어. 이게 밖에 비가 오더라. 이게 보니까
조준 거랑 비 오는 거랑 뭔 상관이야?
비가 오니까 젖지 이 양반아. 나 딴 데도 살짝 젖을라 말라. 저 눈썹 문신은 잘 됐습니까?
아이라인인데요?
그것도 문신 아닙니까?
시술이에요.
나도 시술 당하고 싶다. 내가 이러니 해수를 못 끊지.
끊어줄래?
나 진짜 못 끊어 너. 밥 뭐 먹지 여보?
아무거나 먹어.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몰라 뭐 그런 거. 응? 몽스피자 대표다. 네, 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혹시 혜수님이랑 같이 계신가요?
네. 아, 뭐라고요?
혜수님이랑 지금 같이 계신가요?
아, 네, 아니 아니 아니요. 저 혼자 있어요. 괜찮아요. 왜요?
이 아니고 이제 저희가 직원들이랑 영상을 봤는데 유용님은 괜찮으신데 혜수님이 좀 살짝 좀 아쉬워서요.
네.
그, 예, 죄송하지만 광고는 좀 다음에 진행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, 어, 어, 혜수 그래도 어제 맛있게 먹었던 걸로 제가 그 옆에서 봤을 때는.
네네. 많이 소극적으로 드시기도 한 것 같고 이제 좀 저희 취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
아, 네.
다음에 좋은 기회에 다시 한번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
아, 그럼 이번에는 그냥 광고건이 아니고 그냥 아, 아, 참 이게 아, 아쉽네요.
예, 아, 예.
아,
네, 아, 좀 죄송합니다. 이게 좋은,
좀 이게 아, 다, 아, 좀 아쉽네요. <laughs>
아, 네, 이게, 아, 좀, 예, 죄송합니다.
아, 그쵸, 그쵸. 예, 예. 다음에 그럼 또 좋은 일로 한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예, 그럼 다음에 한번 또 따로 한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.
네.
그런 게 어딨어.
뭐, 더 모르지.
찍어놓고 안 한다는 게 어딨어.
아니 이게 나 계약도 안 했으니까 이게.
왜 안 했어? 계약서를 먼저 썼어야지.
난 이렇게 엄청 좋게 이렇게 치즈로 이렇게 난 바로 되는 줄 알았지.
아, 나 잘 먹었는데. 아, 왜 그런 게 어딨어.
백화점 물 건너 간 거지 뭐.
아...
<laughs> 나한테 이랬냐?
저리 가! 오빠 계약서를 안 써서 그런 거 아니야. 짜증나.
너 나랑 계약서 쓸래?
어떤 계약서? 사망보험금 수령자 계약서.
아휴.
아씨. 그럼.
뭐 택배 왔나 보다. 나 택배 좀 가지고 올게.
아, 나 잘했는데. 원래 이런 게 어딨어. 아, 짜증나!
야, 뭐 어쩌겠냐. 자, 하나.
뭐야?
가자.
뭐야?
야, 이런 남편이 어딨냐 임마. 어?
뭐야?
진짜 뜨끈뜨끈한 거야.
뭐야? 뭐야? 뭐야?
여보, 카메라 원래.
뭐야?
아, 아유, 한 개 사줬다.
예쁜가요? 어떤가요? 감사합니다.
그래, 그거 잘 쓰고 다니고.
여보, 오늘 뭐 먹고 싶어요?
알잖아. 야, 바지 벗고 없다. <laughs> 여보, 그건 그거고 나 이거 사줬으니까 나 영상 찍고 싶은 거 한 개 찍어도 돼?
응. 안 돼.
한 번만.
안 돼, 안 돼.
여러분들, 다음 영상은 보테가 이 가방 어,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또 그 난리 칠 거니?
네, 여러분 기다려주세요.
Thank you, thank you.
엔딩 해줘.
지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빠!
여보, 농담하는 거지.
응?
방으로 들어가자.
꺼져.
이솔 올리면 아직 오 분 남았으니까 한 두 번 가능. <laughs> 얼마라고 하시죠?
삼백육십사만 오천 원이요.
삼백육십사만 오천 원이요?
네네.
또 이거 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, 이거 또 아우, 정말 감사합니다.
초콜릿도 맛있게 드시고요. 안, 알아보는 게 좀 실례가 아닐까 싶어가지고
아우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렇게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거 이렇게 다 되셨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쁘게 사용하세요.
예. <laughs> 엄마, 엄마. 와, 모델이 저렇게 엉덩이가 납작할 수가 있나? <laughs> 행복했으니 됐다, 여보. 난 딴 거 다 필요 없어. 너랑 이솔이가 행복하면 돼.
어, 더 행복해 하는 방법 아는데.
어, 네가 웃통 벗고 바지 벗으면 될 것 같은데?
아니, 내 행복만.
어, 자기야.